아, 장난치니까 진짜 내가 장난, 어? 우스개로 하나 진짜. 빡겜모드로 한다.
이렇게 파밍만 하다가 보물고블린 놀이하며 죽을 거면 그냥 농사 게임을 하는 게 어떨까? 파밍 제대로 하고.
이십 년 후, 오늘 배그 삼 일 등 하니까 투게더 켜라 비블썸.
쟤 보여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애? 제 왼쪽에 있는 애 보이시죠? 저놈 아까 여기 갈라 그러다가 저 보고 또 튀는 거 보여요? 아, 진짜. 그래, 저게 현명한 거지. 뭐야? 안 도망쳐?
효니야 군대에서 사수경기 안 배웠냐?
정시 배송 완료 점수는 전체 주문수 중 약속한 예정일 내에 배송이 완료된 비율입니다. 안정적인 택배사를 이용하시고 배송 중 택배사의 송장 흐름을 틈틈이 확인해주세요. 정확한 배송 방법 설정.
똥은 더러워서 피하는 것이다.
어디 갔어? 들어와! 덤벼 임마! 파밍 적당히만 하겠습니다. 어차피 남의 파밍하면 남의 거 잡으면서 가면 되거든요. 굳이 제가 힘써서 그런데 쓰는 것보다는 상대방 파밍하는 걸 먹어서 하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저는 운영을 하면 되거든요, 그 사이에. 아시겠어요?
효니야, 어차피 넌 시야가 좁아서 적을 먼저 못 찾으니까 모든 사람이 시야가 좁아지는 일 인칭 시점 모드를 하는 게 어때?
그리고 팔 배율 같은 경우에는 에이케이로 하지 마세요. 근데 저는 가능하니까 막 제가 팔 배율 로크한다고 여러분들 막 보시면서 따라하지 말고요. 그냥 어떻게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구나, 그냥 보시기만 하고 참고용으로만 하세요. 아셨죠?
끌어내겠어. 기다려. 구하러 온다잖아. 밖에 좀비들 안 보여. 아무도 못 온다니까.
깜짝이야, 씨.
안녕하세요. 아이리스 씨 앞으로 배달 왔습니다.
치료제가 왔어. 정말 고마워요.
고맙긴요. 근데 저분 괜찮으세요?
드라마는 필요 없다. 페덱스.
아씨. 아, 걔가, 걔가 쟤 잡았는데 내가, 내가 걔를 잡아가지고 둘 다, 둘 다 죽은 거야?
효니님 이 판 끝나고 장터 구경이나 가주 얼마나 손해보셨는지.
쟤가, 쟤가, 쟤가 쟤 죽이고 내가 걔 죽인 거야? 그러니까, 어, 진짜로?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둘 다 죽었다고? 맞아? 아니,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또 이건 줄 알았지. 휴. 어딨지? 일단, 한, 아, 여기 있네. 아, 죽었네, 죽었네. 개꿀. 얘 뭐야, 파밍도 안 돼 있는 놈이었어. 개꿀. 아, 얘구나. 처음에 죽은 애구나, 아까 걔가. 그 다음에 여기서 싸운 애 한 명 있잖아. 여기서 싸운 애 있지 않아요? 아, 둘이서 싸워. 아, 그게 그렇게 되는 거야? 야, 근데 머리가 없는데 어떡하냐? 쟤네가 그렇게 가까운 데서 싸운 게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른 애, 다른 시체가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까 머리 있었다고? 머리에 뭐 있었는데? 어디 있었어, 머리? 몇 레벨짜리?
제 올릴 때가 뿐인데 혹시 여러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린다.
나 못 봤어. 아, 있었네? 아, 여기 말고.
오도 도네이션 각종 기프티콘 받고 있어.
아,
나다다다다다 카카오톡 아이디 공혁준으로 받고 있어. 지금 바로 오라.
아 머리 필요 없어, 머리 필요 없어.
효니 치마 십칠만 원에 영웅카드 점퍼 이만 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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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저기 한 명 있다.
야, 팔짝팔짝 되는데 막? 이게 뭔데? 샷건이냐? 아, 됐어. 안 먹어, 그러면. 아. 나 간다. 아니, 잡을 필요가 없어요, 샷건이면. 쟤 나 저항을 안 하잖아요, 저항을. 왜 안 하겠어요? 가까이 오라는 거잖아요. 제가 굳이 갈 이유가 있어요? 지금 각득이나 자리 엄청 먼데, 자기장도?
효니야, 적발견하면 가만히 서서 나 여기 있습니다. 광고하며 쏘지 말고 좀 숨을 곳도 찾으면서 해야요. 개활지는 위험해요.
알았어요. 저놈은 왜 안 오지? 차가 저기 있는데? 한참 멀리 있는데, 차도? 아니, 쟤는 왜 안 와요? 쟤 이상한데? 아, 죽이고 싶다. 근데 진짜로. 개멀어. 출발! 이번 판은 진짜 이악 물고 빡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부터, 아까까지가 진짜 좀 예능이었어요. 왜냐면은 또 하하호호 웃으면서 게임을 또 진지하게 보는 맛도 있지만 또 하하호호 웃으면서 즐기는 게 진정한 게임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너는 영상 찍으면 사람들이 찍는다는 걸 명심해.
저는 그거를 좀 의의에 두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에게. 아, 근데 이렇게 팔이 아프지? 아, 아, 팔이 좀, 팔 컨디션이, 오른쪽 팔이 좀 아파요. 아.
아, 컨디션 안 좋아, 컨디션 안 좋아, 컨디션 안 좋아, 컨디션 안 좋아. 아, 진짜 컨디션 안 좋아. 아, 팔 아파, 팔 아파. 마카 일 등 하루 이틀 찍는 게 아니죠, 저는.
차 우리도 우리도 우리 뒤에 옆에 차 차 차 나 S벌.
뭐야.
난 봤어.
시체 어디 갔어?
난 봤어.
아이 시체.
틀어드릴게요. 아, 못 봐가지고. 방금 거는 소리로만 이해할 수가 없잖아.
차 우리도 우리도 우리 뒤에 옆에 차 차 차 나 S벌.
아, 딩세션이 비슷한데 나랑?
난 봤어.
템이 좋아서 그런가?
시체 어디 갔어?
난 봤어.
아이 시체.
아, 이게 애매한 게. 아,
효니 형, 슬로우 스타터라더니 진짜 느리게 성장하고 있긴 하네요. 시즌 원 K, D, 시즌 투 K, D, 현재 K, D.
아, 감사합니다. 네.
이분이 배그 프로게이머 따효니님인가요?
아니, 이게 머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네요. 아, 하나 있네. 어쩔 수 없지. 급한 대로 일 렙, 일 렙이라도 낍시다. 에이케이가 이게 뭐지? 그게 좋아요. 공속이 좋아서. 아,
아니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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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보인다. 움직였다, 방금. 풀숲에 있어. 잘 봐봐요. 그 풀숲에 있어. 아니, 삼백 방향. 좀 왼쪽에. 그 나무와 나무 사이. 나무와 나무 사이 쪽 풀 잘 봐요. 있어. 하나 있어. 어, 거기 있어. 그거 엎드린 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얼굴 보인다.
그거, 그거야.
보인다, 얼굴.
그거야. 그렇지.
어, 이거야?
야, 무슨 그림자가 저기 있냐.
아유.
무슨 그림자가 저기 있냐.
지지.
Nice, nice, nice. 아, 공속, 공속이 제일 좋아요. 이게 공속이, 아, 공속이 데미지가 제일 좋아요. 데미지가. Game set. 엠포 game set. 또 왔어, 누가. 아, 입에 못 집었다, 맞다. 아니, 누가 또 왔어요. 저기 있다. 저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아, 무섭다. 아, 나 연사 잘 못 쏴. 나 약간 손속도가 빨라가지고 연사로 안 쏜단 말이야.
아, 좀 가라고. <laughs> 발렛 요원이래, 씨. 발렛. <laughs> 발렛. 킷도 먹고 가? 알았어. 아, 근데 지금 움직이면서 먹을 수가 없어. 들어가서 먹을게.
클락션 울리시려면 F 누르시면 돼요.
어, 아닌 거 알아. 없었어요. 사 배율까지 있네. 위로 올라가네. 언덕을 먹는 애들 왜 언덕을 먹는 걸까? 여기가 더 좋나? 여기가? <clears throat> 뭐야 쟤? 뭐하냐? 피 먹나 보네. 저 가다가 피 먹은 것 같아요.
따개비 모드 온. 정정당당맨.
카고팔 소리 계속 나네. 저기 가서 먹고 올까? 일 번 파밍한다. 이 번 안 한다. 파밍한다. 엎드리면 돼, 엎드리면 돼. 뭐 어디 갔어? 아, 저기 있구나. 후라이팬, 후라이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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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번 판 끝났다. 이번 판 끝났다. 배율 세 개요? 전 이게 좋아요. 제가 원하는 대로 낄 수 있어서.
따, 아.
<clears throat> 드링크 있었어? 드링크 챙겨. 아, 자리 옮겨야 되네, 어차피. 아, 그러네. 드링크 안 챙겼네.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구급상자도 많아. 붕대도 버렸어. 자리를 먼저 잡아야 되거든요, 진짜로 이럴 땐.
솔직히 여기가 제일 안전해. 왜냐면 여기는 딱 벽이라서 발소리가 들리거든. 여기가 천장이고. 자리가 제일 좋아, 이 자리가. 닫았어, 닫았어, 닫았어! 막판, 막판 진짜 진지하게 가자. 여기 총알 뭐냐? 이거 원래 쏴야 박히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아, 인테리어예요? 십사 명. 자리 좋고. 하... 나는 여기로 바로 올라가면 되니까 괜찮아. 나는 기다렸다가 여기 제 뒤에 자르고 갈게요. 이거는. 이번 거는 뒤에 자르고 합류할게요. 자르고 여기로 합류. 이쪽으로 위, 언덕으로 올라가면 돼. 자르고 언덕으로 올라가면 돼. 차 타고 올라가면 돼서 괜찮아요. 올라갔고 한 명. 먼저 올라갔어 한 명. 차 운영 할게요. 저는 차 운영으로 갈게요. 저 운영이 좀 잘 돼요.
자른다는 말 듣고 따개더 껐다.
아... 카고팔 너무 티나는데. 이제 슬슬 준비하자. 가자.
Stay.
어차피 구상 네 개 있어. 바로 앞에 누가 쏘는데. 안 보인다. 내 쪽엔 없고.
효니야 어차피 뒤질 거 일찍 죽는 게 아쉽지도 않고 잠도 잘 올 거 같아.
어씨, 다 쏘나.
나는, 나는 알아. 내 위치는 알고 있어, 상대방이. 한 명은 내 앞에 있고, 야, 한 명은 순하고, 저기 한 명. 아! 아, 어디서 쏘는 거야? 소음기? 아, 이 등 했네? 아니, 아, 그니까 여기서 퉁퉁퉁 소리가 나는데, 뒤였어요? 어딘지, 어딘지 내가 못 봤어, 이번에는. 쟤는 죽었잖아. 저, 저기 위에 천장에 있던 애 죽었고, 한 명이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겠어서. 아, 뒤에서 때렸나 보네. 아. 아니야, 근데 뒤는 없었어. 왜냐면 뒤는 내가, 내가 제일 뒤에 있었는데? 프라이팬 맞는 거는 모르겠는데, 어디서 맞은 거지?
이 등 십 번 하면 일 등 쿠폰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왜 또 이 등이야? 아니, 아니, 어디서, 어디야, 어디서 쏜 건지 모르겠어, 진짜로. 뛰어간 방향 쪽에 있었어요? 왼쪽 밑발에 있었다고?
너 몸에 맞아서 피피에 구멍을 다음엔 잘 봐봐요.
아, 그니까 돌, 돌에 맞았을 때. 아, 못 찾겠어. 어딘지 몰랐어. 나 맨날 왜 이 등만 하냐?